어떻게 가니? 아, 버튼. 오케이? 이런 느낌? 이런 거 쉽잖아, 맞지? 이런 거 쉽지? 이런 거 쉽잖아. 저기요? 반갑습니다. 저는 전략적인 트롤러 김짱돌입니다. 와우. 자, 오늘은 바로 제가 어떤 콘텐츠를 가져왔냐, 바로 클리벌 트롤, 한마디로 트롤만 깰 수 있는 바로 그런 맵이라고 하는데요. 일단은 이분 기억나십니까? 어, 제가 요즘 이분의 맵을 좀 많이 하네요. 일단 이분은 바로 어, 지게이머 프로라는 그런 분인데요. 자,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간다 간다 뿅. 뭐, 뭐죠 이게? 저기요? 아, 보니까 이게 활 쏘고 그 다음 포션? 아, 잠깐만요. 내가 여기서 이렇게 숨어가지고 버튼 누르면은 안 되잖아! 어떻게 해 이거! 어떻게 하죠 이거? 그렇다는 거는 보자, 첫 판부터 이거 일단 이거 시작부터 트롤인데 음 보자. 그러면 설 마사카 약간 이런 링크들이 아니야? 링크가? 아닌데요? 돌블럭? 약간 돌 버튼이 있지 않을까 이런 쪽에? 없나? 이렇게 보자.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언젠가는 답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없는데? 약간 돌 블럭 조금 자세히 보면은 없죠? 없죠? 없는데? 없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설마사카 상자 뒤에 없죠? 이거 실화입니까? 잠만, 없는데? 이것도 없어. 이거였구만. 바로 클리벌 트롤. 일단은 자, 저는 바로 전략적인 troller기 때문에 좀 쉽게 깰 것 같았는데 어렵죠? <laughs> 실화입니까? 일단은 보자. 이건 뭐지? 메인 로비? 아까 거기구나. 일단 이걸 누르면 약간 스테이지 스타트 되는 것 같죠? 이건 뭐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이건 뭐야? 첫 번째 스테이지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간다 간다 뿅! 와우. 일단은 메인 로비, 일단 이건 아까 거기고, 보자. 일단 여기 더 상자? 설마 이거 열면은? 어, 버튼! 대박! 역시 페이크였어 이거! 일단은 버튼 얻었다는 거. 와우. 일단은 버튼 얻었으니까 돌아가고, 철블럭이 어딨죠? 아, 여기? 이렇게 해서 깨면 되는 거야 그냥? 뭐죠? 뭔 소리야 이거? 엥? 깬 거예요 이거 실화입니까? 이게 트롤이야? 진짜로? 최선이야 이거? 그럼 바로 두 번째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뭐야? 두 번째 안 돼. 안 되는데? 저기요? 뭐야? 두 번째가 안 돼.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없어. 안 돼. 안 돼! 뭐죠? 안 돼요. 잠깐만, 이게 아닌가? 맞잖아. 아, 잠깐만, 나 또 죽어. Oh my god. 일단은 이렇게 막힐 때 <clears throat> 지금 잠깐 어 힌트 한번 볼까나? <clears throat> 살짝 You need five wooden button. 한마디로 다섯 개의 나무 버튼이 필요하다. 약간 그런 느낌인데 잠깐만요. 바닥이 나무죠? 설마 여기에? 아닌가? 이쪽에?
약간 나무 블럭을 좀 자세히 유심히 봐보도록 할게요. 근데 뭐지? 없는데? 버튼 없잖아. 일단 이게 아닌... 아, 뭐야 이거? 아, 보니까 버튼 누르면 레벨이 오르네. 그럼 잠깐만요. 된 거 아닙니까 이거? 가자 가자! 레벨 클리어 컴플리트 드디어 깼네요 이거. 이게 보니까 어, 방금 그 뭐냐 어? 금블럭에 있던 그거는 좀 페이크고 약간 나무 버튼 찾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오케이? You know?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럼 바로 두 번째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저기요? 왜 때문이지? <laughs> 왜 안 되죠 이거? 잠깐만요. 저기요? 왜 안 돼 이거? 왜 안 되지? 잠깐만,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설마 지금 버튼이 생성됐다면은? 됐다면은? 됐다면은? 안 된 거 같죠 이거? 딱 봐도. Oh my god. 이거 어떡합니까? 잠깐만, 이게 내가 놓친 게 있나? 놓친 게 있나 한번 봐볼까? 일단 여기는 막혔고, 설마? 이거 누르면은 이쪽에 버튼이 없잖아! <laughs> 나 또 죽었어. Oh my god. 어디였냐? 여기였지? 다시 보자. 일단 밑엔 답이 없고, 상자 뒤에 자세히 보면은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상자 뒤는 다 막혀있어. 그러면 이쪽에? 없는데 뭐지? 요거였구만 요거였구만. 레벨 이 좋구만. 그럼 이제 그럼 바로 이제 두 번째 스테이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간다 간다 뿅. 저기요? 자, 여러분들 지금 오류가 좀 있었네요. 음, 일단 제가 이 command 다 고쳤으니까 이제 오류가 없겠죠? 그렇겠죠? 자, 그럼 바로 내려가서 개모 풀고 한번, 자, 두 번째 스테이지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laughs> 제작자분 이거 실화입니까? 괜찮아요. 고쳤으니까. 그럼 바로 두 번째 스테이지 가보도록 하죠. 뿅. 이건 메일로비고. 잠깐만요. 일단 이거는 물처럼 보이지만 이 버튼 누르는 동시에 저기 있는 저 철 다락문이 열리면서 용암으로 다이빙하는 그런 느낌이겠죠. 딱 봐도 트랩이죠. 맞죠? 음, 일단 여긴 아니고, 그렇다면 여기는 용암인데? 잠깐, 그러면은 아니 잠깐만. 일단 이건 딱 봐도 트랩이야. 맞지? 이건 딱 봐도 트랩이고, 그럼 일로 한번 가볼까요? 가자 뿅. 야야야야야야 야 잠깐만, 저기요! 뭐지? 아닌데? 아닌데 분명 여기는 분명 트랩이 실화입니까? 이걸 발견했어. 와, 이거는 그냥 거의 매의 눈 인정? 근데 이거는 트랩인데? 나가는 길이 어디야? 여기야? 아닌가 본데? 이거 그거 없잖아. 그거 금블럭 없잖아. 맞지? 잠깐만, 그럼 여기에? 이쪽에 떨어진다면은?
아니잖아요! 저 죽잖아요! Oh my god. 일단 나가는 길만 찾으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나무 열렸네? 뭐지? 아니야 아니야. 아, 여기밖에 없는데 어떡하지? 가봐 한번? 가보자. 가고 어차피 죽는 건데 그냥 뭐 버튼 누르면은? 뭐야? 뭐야? 피스톤? 아, 이, 아 여기 길이 있었네. 보니까 이쪽이었구만. 근데 나, 왜 버튼이 두 개씩 있죠? 뭐지? 일단 누르고 갈게요. 좋았어. 레벨 컴플리트. 여거지. 이거 왜 열렸죠? 네 번째가? 그럼 바로 세 번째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가자 뿅. 뭐야? 가면 되는 거야 그냥? 가고. 이건 그거 아니, 이거 그 뭐냐 다... 뭐죠? 음, 매드 치는데 일단 저거 그거 아닙니까? 그거 뭐냐, 어? 블럭 탐지하는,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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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잠깐만. 아, 그거구나. 그 트랩이구나. 이거 문 닫으면 그렇지 그렇지 그렇 에이, 이런 트랩은 뭐 그냥 뭐 기본 아닙니까? 맞죠? 에이, 이런 거는 약간 저 문이 닫히면서 저, 저 탐지 돼가지고 피스톤 딱 열리는 그런 느낌이죠. 맞죠? 에이, 그런 건 너무 쉽지. 들어가고. 그렇지. 그러면 이제 이쪽에 이거 버튼 아니야? 버튼 맞지? 누르고 이런 거였구만. 그럼 이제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나무 여기 있구만 여기 있구만. 클리어. 너무 쉽구만. 그럼 바로 이제 네 번째 스테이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거 어떻게 가니? 일단 저기 버튼 누르면 되는 것 같은데 일단 여기 어떻게 가죠 이거? 실화입니까? 어떻게 가니? 아, 버튼. 오케이? 이런 느낌? 이런 거 쉽잖아. 맞지? 이런 거 쉽지? 이런 거 쉽잖아. 저기요? 이거 어떻게 하죠? 여기서 점프? 턱? 여기서 간 다음에 그 다음 이쪽. 실화입니까? <laughs> 실화입니까 이거? 아니 잠깐만, 저기 피스톤 개오바잖아. 저거는 진짜로 개오바잖아. 일단 저거 생각하고 그럼 빠르게 가가지고 점프하고 점프 빠르게. 이 트랩 파악하면 뭐해. 점프를 못하는데 바보야. 맞아. 그렇지! 누르고 아 잠깐만, 눌렀는데! 눌렀으면 됐어. 맞죠? 눌렀으면 된 거죠. 맞죠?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하면 되지. 맞죠? 나 다시 하면 되니까 이거 누르고 최대한 파쿠르 집중해주면서 점프 점프 해주고 여기서 점프. 아, 나 정말 피스톤 너 정말 그, 너 그럴래 진짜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빠르게 밟고 밟고 점프 점프. 그렇지 하고 됐다 왔다. 그 다음에 돌아가야 돼 이거? 어떻게? 돌아가야 되는 거야 이거? 잠깐만. 어? 뭐지? 이 클리어 버튼인데 어떡하지? 잠깐만, 둘 중에 뭘 해야 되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 일단 지금 죽고, 일단 죽어, 일단 죽고 그 다음에 저 버튼 누르고 어디였냐? 여기였지? 여기서 네 번째 가가지고 이거 누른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밖으로 깨주면은 영차! 그렇지, 이게 컨트롤 아니겠습니까? 맞죠? 바로 이제 버튼 눌러주면서 클리어 여기까지. 이게 바로 전략적인 트롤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거 왜 다 오픈됐대 이거? 뭐지? 나 지금 뭐 할 차례야? 아, 다섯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다. 뼈? 이거 계단이 있네요? 여기 딴 거 없지? 없지 없지? 약간 계단 올라가는 것 같은데 이쪽에 뭔가 트랩 있지 않을까 싶은데 설마 트... 이... 이게 뭐야? 어? 야 인마 어? 나 어? 지금 이 계단 트랩으로 몇 명 죽였는데 내가 이거 어? 이 기본 아니야 이거? 이거 너무 쉽잖아요 저 제작자분. 이런 걸로 나를 낚을 수가 없다. 잠깐만. 이 문을 열면 이 바닥이 내려가면서 내가 자동적으로 죽겠지? 그렇겠지? 아니구나. <laughs> 아니구나. 내가 너무 내가 너무 좀 그런. 잠깐만. 이거 뭐죠? 이거 딱 봐도 비어있는 거잖아, 맞지? 이런 거 너무 쉽지. 이 고통의 물약? 이거를 마시면은 죽나요? 안 죽... 안 죽잖아, 맞지? 안 죽는데요? 와, 레알! 레알 나 천재! 리얼로! 이거 뭔가 약간 조금 버튼 찾기 맵 할 때 보시면 약간 문 뒤에 이렇게 숨기는 경우 많거든요. 이건 너무 뻔했죠, 맞죠? 인정? 이거는 어? 이건 진짜 전략적인 troller지, 맞죠? 인정? 그렇지, 그렇지. 그럼 이제 바로 자, 여섯 번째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섯 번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지? 그냥 가면 되는 거야 이거? 일단 이 버튼 누르고. 잠깐만요, 이거 금블럭이 아닌데요? 점프? 여기서 제발. 좀 먼데 이거? 할 수 있다! 그렇! 여기 반블럭이 막고 있네 보니까. 그러면은 이쪽으로 못 가잖아, 맞지? 거리가 안 돼. 그러면은 이쪽인가? 아닌데? 굳이 저로 갈 필요 없이 여기서 점프하고 그 다음에 다시. 와! 이거였어! 이거였어! 이거였나봐. 와, 진짜 이거였구나. 와, 봐봐. 페이크였단 말이지, 맞지? 페이크 맞지? 저거 가는 길 있었어. 역시 그거였어. 드디어 깼구만. 이제 바로 칠 라운드 한번 가보도록 하죠. 뼈? 자, 여기는 보자. 잠깐만요. 활이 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는데? 이거 뭐야? 저기요 님 잠깐만요! 철사도 갈고리였어. 트랩이었어. 계단 트랩이었어. 이런 세상에. 방금 그 계단 트랩 나와가지고 다시 안 나올 줄 알았는데 한 번 더 존재했네요 이거. Oh my god. 그러면은 제가 가면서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그럼 여기서 빠르게 점프? 점프! 점프하는 거였구만. 점프하는 거였구만. 그런 거였어. 그럼 바로 한번 자 클리어 한번 해보도록. 아니야. 이거 뭐죠? 이거 뭐죠? 리얼로? 뭐야?
뭐지? 이건 뭐야 그러면? 이건 뭐죠? 아! 이거 나무 버튼 여기 있나? 여기 있구나, 여기 있구나. 그렇지. 그럼 바로 이제 마지막 스테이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잠깐만, 또 계단인데 이거? 저기요? 없지 딴 길. 일단 무조건 일로 가는 그런 느낌인. 저기요? 아까 내가 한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아까 했던 그런 트랩들이 지금 약간 종합되어 있는 그런 느낌인데, 아까는 여기 가는 거였는데, 하지만 일로 간다면은, 지금 간다면은 역시는 역시네요. <clears throat> 다시 다시 가고, 자 올라간 다음에 여기였지 트랩이. 점프하고. 그럼 한 번 더 여긴가? 레알로? 저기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기요. 아까 내가 말한 그 트랩 이거잖아, 맞지? 내려가봐 한번. 내려가봐. 내려가봐. 내려가면 죽잖아! 그러면 저 계단 말고 다른 길이 있다는 약간 그런 느낌 같은데 보자. 그러면 어떤 느낌일까? 아니 잠깐만. 아니지. 설마? 와, 이거였어. 와, 이거 진짜 어? 대박인데 이 사람? 아니 이거, 아니 이 중에 삼 중에 일 중이었잖아 이거 트랩이. 대박. 그럼 이제 일로 가면 클리어 되는 건가? 잠깐만, 왜 불안하게 미뤄져 이거? 내가 한두 번 속아? 딱 봐도 버튼 있겠죠 이 맵에? 자, 버튼이 어디 있을까나? 어디 어디 있을라나? 찾아볼까나? 버튼이 보자. 이쪽이 없는데? 만약에 버튼이 없다? 그럼 나 바보야 진짜. 나 바보 인정할게. 나 바보 아니야. 알죠? 백방 버튼이란 말이야 진짜로. 이거는 내가 한두 번 속아? 분명 확실한데 근데 버튼이 안 보여. 어디? 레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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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쪽에 버튼이 없는, 잠깐만요. 야 잠깐만! 저기요 저 죽어요! 살려주세요! 또 다시 가야 돼 끝까지. 아 분명 끝에 걸쳤다 생각했는데. 버튼 누르고? 잠깐만요. 잠깐만, 여긴 뭐야? 여긴 뭐죠? 아, 나무 버튼 누르고. 그러면 여기서 내가 빠르게 들어가! 그렇지! 빠르게 들어가면 되는 그런 부분인데, 이제 마지막, 바로 마지막 저 금블럭이 저를 기다리고 있는데, 자 다시 한번 가보죠. 일단 여기서 화살 나오니까 아닌가?
나 망했다 이거. 아니지. 여기서 이거 밟으면 안 될 테니까 여기서 점프! 야, 나 진짜 나 뭐하냐 이거? 제발 님? 아니 할 수 있어. 짱돌아! 죽지마! 제발 죽지마! 여기서 점프 뿅! 해주고 잠깐만 가고? Oh my god, 이거 어떡하죠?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일로 바로 가라고? 하나 둘 셋 갈 수 있다. 일로 바로 가자! 그렇지! 이제 안 당하지. Clear. Congratulation, 드디어 깼습니다. 바로 이 맵 이름 뭐였지? 기억이 잘? 클리버 트롤. 바로 트롤러만 깰 수 있는 바로 그런 맵 제가 클리어했습니다. 와우, 여기는 뭐지? 아, 죽으라고 죽으라고. 막판 깔끔하게. 약간 저랑 비슷한 그런 트롤 주제의 맵이어가지고 조금 되게 반가웠는데 정말 전 재밌게 플레이한 것 같아요. 네, 약간 트랩도 많았고 역시 트롤하면 트랩이죠. 와우, 일단은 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게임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안녕! 뭐야, 얼굴 어디 갔어? 안돼, 안녕 못했단 말이야. 나 죽지마.